아이스크림의 가출.
음. 아, 우와.
유기농 밀가루로 만든 특제 반죽. 장인 정신으로 한 빵 한 빵 구워 최고급 메이플 시럽과 신선한 과일까지.
음, 음, 바로 이 맛이야. 팬케이크 드시러 오세요.
우와, 너무 맛있겠다. 어, 아, 아, 나도 저렇게 맛있는 팬케이크 먹어봤으면.
저녁 먹어라. 오늘 저녁은 냉동 멸치랑 냉동 과일이야.
이게 뭐야? 딱딱한 냉동식품밖에 없어.
멸치가 얼마나 칼슘이 많은 줄 알아? 이런 걸 먹어야 뼈가 튼튼해지지. 자,
아, 아이스크림이 뼈가 어딨어? 나 안 먹어. 냉동 생선 싫다고!
이게 어디서 반찬 투정이야? 너 편식하니까 공부도 서른한 명 중에 삼십일 등 하는 거 아니야? 똑바로 앉아.
음. 성적이랑 반찬 투정이랑 뭔 상관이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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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부러졌어. 아.
어머나, 괜찮니? 어?
차갑고 딱딱한 것만 먹으니까 이거 부러지지.
어?
나도 따뜻하고 맛있는 거 먹고 싶어.
또, 또 그 소리. 아이스크림이 어떻게 따뜻한 걸 먹어? 냉장고 밖에 나가기만 해도 녹는다고.
이런 것만 먹을 바에는 녹는 게 나아. 밖에 나가서 팬케이크도 먹고 핫도그도 먹고 맛있는 거 다 먹을 거야.
어? 아니, 제가?
내버려둬. 저러다 배고프면 들어오겠지.
아,
나는 냉동식품만 먹으며 살지 않을 거야. 세상에 맛있는 건 다 먹을 거라고.
자, 자, 맛있는 팝콘이요.
와, 먹을 거 천지잖아. 어?
있어요. 에, 다 여기요. 아유, 이렇게 장사가 안 되네.
달콤해. 이게 빵튜브에서 보던 솜사탕이구나. 우와, 핫도그다. 정말 맛있다. 이게 단짠단짠이구나. 냉동실에서 나오길 잘했어. 어? 어, 저, 저건 빵튜브에서 봤던 팬케이크잖아. 빨리 가서 먹... 어, 내 몸이 왜 이러지? 저걸 먹어야 하는데. 어. 사장님은 에어컨을 안 쓰고 이런 걸 사오라고 하지. 시원하긴 하네. 하하하. 어? 저게 뭐지? 어, 아이스크림이 쓰러졌잖아. 얘야, 괜찮니? 어, 아이스크림이 녹고 있어. 으. 아, 선풍기 바람에 아이스크림이 다 날아가잖아. 이발소로 데리고 가야겠다. 얘야, 조금만 참아. 이, 이, 이.
아휴, 날이 찜통이네. 이러다가 식빵 말고 찐빵 되는 거 아니야? <laughs>
사장님, 에어컨을 켜시면 되잖아요.
잠깐! 전기세가 얼마나 비싼 줄 알아? 이 정도 더위는 이열치열로 참는 거야. 머리를 쓰면 시원하게 지낼 수 있다고. 음, 어우, 시원하다. 남극이 따로 없구만. 오.
사장님, 큰일 났어요.
응?
아이스크림이 길에 쓰러져 녹고 있어요.
아이스크림이 냉동실에 있어야지 왜 밖에 나와 있어?
어.
지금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초코, 빨리 에어컨 좀 틀어줘.
음. 그러니까 맛있는 거 먹으려고 냉동실 밖으로 나왔다는 거지?
네, 냉동실에는 맛없는 것밖에 없어요. 냉동실에 안 들어갈 거예요.
그렇다고 여기 있으면 너가 죽을걸?
아줌마가 냉동식품만 먹는 고통을 알아.
아, 윌크, 얘 어떡할 거야?
사장님, 무슨 방법이 없을까요? 아이스크림이 안 녹을 방법이요. 으악!
브레드! 내 가게 앞에 끈적거리는 걸 흘리고 간 게 나지?
내가 흘리고 다니는 건 매력밖에 없는데 무슨 소리야?
어머, 브레드 씨가 흘린 매력 덩어리야.
어허, 어, 응?
난 두 개나 주었어.
내 가게 앞에 더러운 걸 흘려서 손님은 못 들어오고 파리만 꼬이잖아.
그건 내가 한 거 아니거든. 저 아이스크림이 그런 거라고.
에? 저 지방 덩어리는 왜 여기서 녹고 있는 거야?
얘는 아이스크림인데 맛있는 거 먹으러 밖에 나왔다가 녹고 있어요.
녹으면 냉동복을 입히면 되잖아.
냉동복이요?
냉각기의 원리를 이용해서 차가운 공기가 나오게 되는 옷이지. 난 초등학교 삼 학년에 이미 만들었다고.
아. 우와, 감자칩 사장님, 제발 아이스크림이 녹지 않게 도와주세요. 저 좀 살려주세요.
내가 왜 너희들을 도와줘야 하지?
윌크, 저 녀석 말을 믿어?
어?
감자칩이 냉동복을 만들 리가 없잖아.
어,
그렇죠. 아무리 감자칩 사장님이 똑똑해도 감자들 평균 아이큐가 있는데.
어, 뭐? 내가 얼마나 똑똑한지 보여주지.
어?
응?
도대체 이게 다 뭐예요?
잠자코 보고 있으라고. 뭐야?
아, 달콤해.
뭐 하는 거야? 이걸 여기다 발라야 한단 말이야. 다 됐다. 어, 어떠냐? 내 천재적인 솜씨가? 이것 봐. 냉기가 무려 오 단으로 나온다고.
아, 차가! 진짜 냉동실이랑 똑같아요. 아이스크림아, 어서 입어봐. 싫어요. 이 괴물 같은 걸 어떻게 입어요?
지금 뭐 하라는 거야? 기껏 고생해서 만들어줬더니.
너무 못생겨서 못 입겠어요.
이런 거 입고 다니면 친구들이 놀릴거려.
무슨 소리야? 깜찍하고 예쁘기만 하구만.
음, 미용사라는 놈이 저렇게 미적 센스가 떨어져서야. 여길 좀 다듬고 손보면 될 것도 같은데. 음.
사장님이 도와주시면 안 돼요?
응? 내가? 음.
음. 어때? 근사하지?
우와, 너무 예쁘다. 저 빨리 입어볼래요.
역시 대단하세요.
<laughs> 몸에 딱 맞네. 모양도 마음에 쏙 들어요. 아, 살 것 같다. 진짜 냉동실이랑 똑같다.
우와, 다행이다. 이제 녹을 걱정 없겠어.
어.
감자칩 사장님의 두뇌랑 브레드 사장님의 감각을 합치니까 굉장한데요. 앞으로도 함께 일해보시는 건 어때요?
뭐? 저런 멍청한 식빵과?
저런 못생긴 감자칩이랑 함께 일하라니.
<laughs> 이제 네가 그렇게 먹고 싶어하던 팬케이크 먹으러 갈 거야?
음, 그 전에 가야 할 곳이 있어요.
어.
팬케이크 가게를 엄마 아빠랑 오다니 정말 꿈만 같아. 우와, 팬케이크다.
우와.
이게 네가 그렇게 먹고 싶어 했던 거니?
어머, 예쁘기도 하지.
우와, 맛있어요. 엄마 아빠도 먹어봐요.
음, 맛있어.
음, 뭐 괜찮네. <laughs> 프레첼 순경.
룰루룰루룰루룰루룰루룰루. 안녕하세요.
안녕, 윌크.
오늘은 뭘 주워온 거야? 길에서 동전을 주웠어요.
뭐야, 십 원짜리 다섯 개? 겨우 이걸 주워온 거야?
<laughs> 역시 윌크야. <laughs> 우와, 아, 이렇게 많은 동전을 주워오시다니 모범 시민이시군요. <laughs> 뭘요? 그런데 누구세요? 처음 보는 얼굴 같은데. 아, 인사해. 이쪽은 새로 일하게 된 프레첼 순경이야.
아,
안녕하십니까? 프레첼 순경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우와, 새로 오셨군요.
어,
그런데 순경님은 어떤 이유로 경찰이 되신 거예요?
저는 나쁜 악당들을 잡아 베이커리 타운의 정의와 평화를 지키기 위해 경찰이 되었습니다.
와, 정말 멋있어요.
오늘도 놓치셨나 보네.
완전 저기압이시군.
치즈 스틱 녀석들.
또 은행을 털기 전에 빨리 잡아야 하는데.
선배님들, 오늘도 수고가 많으십니다.
넌 뭐야?
저는 새로 부임한 프레첼 순경이라고 합니다. 저도 선배님들처럼 나쁜 악당들을 잡는 멋진 형사가 되고 싶습니다.
오.
뭐? 악당을 잡아?
어,
<laughs> 그렇게 구멍이 송송 뚫려서 어떻게 악당들을 잡겠다는 거야? 범인은 아무나 잡는 줄 알아?
그러게 말이야.
<laughs> 머리에 구멍부터 메꾸고 오든가. <laughs>
순경님 괜찮으세요? 기운 내세요. 차근차근 하다 보면 멋진 형사님이 되실 거예요. 그럼요. 이 정도쯤은 아무렇지도 않아요. 자. 으아! 어떡해!
실실치 못하게 뭐 하는 거야? 저래서 무슨 형사를 하겠다고.
자, 이제 다음은...
어머머, 이봐! 내 차에다가 뭐 하는 짓이야?
주차 위반을 하셔서 벌금 딱지를 붙였습니다.
뭐? 내가 누군지 알아? 내 남편이 경찰서장이야.
네?
에이, 건방지게 시리.
어? 아!
감히 순경 주제에.
아! 자, 에휴, 매번 실수하고 혼만 나다니. 이래서 훌륭한 경찰이 될 수 있을까? 으아!
경찰 아저씨, 저희 공 좀 주세요.
아, 자, 잠깐만. 어? 어?
그래도 말이야, 계획은 이래.
치즈 스틱 형제다!
에? 채, 경찰이잖아.
거기서! 이는 프레첼! 치즈 스틱 형제가 나타났다!
아저씨, 뭐 하시는 거예요? 얼른 공 주세요.
농구해야 해요.
저리 비켜!
아, 주세요.
범인을 잡아야 한다고!
공 주세요.
어, 주시라고요!
아, 공 주시라고요.
아, 진짜!
아, 진짜.
범인을 놓쳤다고!
그, 그게 머리에 농구공이 껴서...
그걸 변명이라고 해? 어휴, 넌 이번 수사에서 빠져! 도대체 제대로 할 줄 아는 게 뭐야? 범인 대신 농구공이나 잡다니 잘한다 잘해.
어, 어,
맞췄다! 이번엔 내가 던질래!
구멍 두 개 다 넣으면 십 점이다.
그런 게 어딨어!
어? 프레첼 순경님이잖아. 순경님, 뭐 하세요? 윌크 씨? 어, 순경님 왜 그러세요? 순경님, 순경님! 우와, 다 큰 어른이 울다니. 심지어 경찰이야! 음, 그런 일이 있었군요. 네. 음, 어떡하지? 아, 걱정 마세요. 저희 브레드 사장님이라면 해결해 주실 거예요. 브레드 사장님이요?
음, 그러니까 머리에 구멍이 문제인 거로군.
영업이 끝났는데 죄송합니다.
음, 상관없어. 한두 번 있는 일도 아니고.
네. 혹시 이 구멍을 메꿀 수 있을까요? 사장님이 해결해 주실 수 있죠?
가능하긴 한데 그게 그렇게 큰 문제가 될까? 원래 프레첼들은 머리에 구멍이 있어야 정상이라고.
부탁드립니다. 꼭 구멍을 메꿔주십시오.
어.
더 이상 수사에 방해되고 싶지 않아요.
음, 정 그렇다면 한번 해보지. 자, 그럼 시작해볼까? 응?
어?
어?
어? 순경님 어디 가세요?
아, 머리는 어떡하고?
거기서!
이번엔 꼭 잡고 말겠어.
성가신 경찰놈들!
끈질기군.
오! <laughs> 형사들도 이 총이면 별 수 없지.
초코볼은 맛있지만 그만큼 위험하다고.
이런 초코볼 총 때문에 저 녀석들을 잡을 수가 없군.
저 총알만 피할 수 있다면.
제가 가겠습니다. 응?
어이 신입, 나서지 마!
저 녀석들은 총을 갖고 있다고.
괜찮습니다.
흠, 저 순경은 뭐야? 겁도 없이.
초코볼 맛을 봐야겠군.
위험해!
어... 아!
이럴 수가. 총알이 다 피해가잖아.
총알이 다 피해가잖아. 초코볼 총이 쓸모없잖아.
도망가자.
어!
아! 아!
아유, 머리야.
아, 몸이 움직이질 않아.
뭐야, 구멍에 몸이 꼈잖아.
몸이 빠지질 않아.
으아, 이거 놔.
아, 이것 좀 풀어주세요, 네. 얼른 들어가.
아, 아파요.
휴.
어이 신입, 잘했어.
아, 선배님, 감사합니다.
순경님!
음,
오늘 너무 멋있었어요.
제법이던걸.
아닙니다. 제가 해야 할 일을 했을 뿐인걸요.
무슨 소리세요? 날아오는 총알들을 모조리 다 피하고 범인들을 잡으셨잖아요.
어. 음.
과찬이세요.
자, 그럼 이제 머리에 구멍을 메꿔볼까?
아니요. 어, 어, 저는 지금 제 모습에 만족합니다.
아니, 왜?
앞으로 이 구멍으로 더 많은 범인들을 잡기로 다짐했어요.
그래, 자네 본래의 모습만큼 중요한 건 없는 거야.
순경님, 잘 생각하셨어요.
<laughs>